무도장에서 고여사에게 손 딱 잡고 꾸꾸꾸 꾸꾸꾸 이거 비둘기 우는 소리 냈던 거 그게 뭐냐?
아, 그게 잔발이잖아요.
그거 여기서 한번 해봐.
아, 정말 사람 힘들게 하시네.
비둘기 우는 소리가 뭔데요?
자, 그럼 제가 가르쳐 드릴 테니까 따라 해보세요.
어, 해봐.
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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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꾹. 좌로 세 번, 꾹, 꾹, 꾹. 우로 세 번, 꾹, 꾹, 꾹. 해보세요.
꾹꾹꾹 꾹꾹꾹 좌우 세 번 꾹꾹꾹 우루 세 번 꾹꾹.
아, 거봐요. 안 되잖아요.
시끄러! 좌우간 너는 오늘 중으로 내가 잔발을 마스터하게 만들어줘야 돼. 만약에 내가 잔발을 못 춘다? 넌 그러면 앞으로 여기서 춤선생 해먹기 어려워. 알았어?
아니, 지배인. 이게 말이 되는 말씀이냐?
말이 안 되죠.
야.
일단 사장실로 가시죠. 네? 여기서 이러지 말고. 예.
아, 나 좀. 씨.
야, 네가 여기서 도와주지는 못할 망정 깽판을 죽이면 어떡하냐?
아유, 자식. 가르치는 게 영 시원찮아요.
그래도 춤 선생님으로 그분만큼 존경받는 분도 없어요. 인품이 얼마나 훌륭하신데요.
인품이 훌륭한 놈이 남들한테는 사십만 원씩 받고 나한테는 오십만 원씩 받냐?
다른 분들은 이십 분 받는데 사장님은 삼십 분씩 받잖아요.
맞아. 설마 네가 내 후배인데 그 친구가 비싸게 받겠냐? 싸게 해준 거야.
박 선생님이 저한테 춤 배우라고 권하면서 뭐라고 말씀하신지 아세요? 진짜 도산 안창호 선생님 같은 말씀하셨어요.
뭐라고 했는데?
춤은 배워서 어디에다 쓰느냐. 모든 것은 쓰임새가 중요하다. 열심히 배워서 부킹도 안 되는 외로운 할머니들의 손 네가 따뜻하게 잡아드려라. 이런 말씀하시더라고요.
좌우간 난 안창호 씨가 누군지 모르지만 저 박 선생은 싫어.
그럼 어떡할래? 선생 바꿔줄까?
야, 지배인. 혹시 여기 여선생 없냐?
있어요.
그, 그럼 미안하지만은 여기서 제일 젊은 여선생 하나 부탁 좀 하자.
지금 선생님 바꾸시면 후회하실 텐데.
후회 안 해. 내가 왜 후회를 하냐? 바꿔줘.
따라오세요. 사장님, 사장님께서 말씀하신 여선생님이십니다.
어.
춤 배우시게요?
네.
따라오세요.
가보세요.
아, 저 오늘 말고 내일부터 배우려고요.
나 내일 바빠요. 열무 뽑으러 밭에 가야 돼. 따라오세요.
야, 창만아.
어!